에? 시작부터 좀비 개 많네. 모기 모기 모기. 아, 모기란다. 모기는 지금 내 앞에 있는 거고. 가버려.
날 화나게
모기가 아니라 좀비라 말했는데 내 눈앞에 지금 모기가 날아다녀가지고 멀티태스킹에 약간 좀 오류가 생겼네요. 갓! 지 모기까지 브리핑한 후. <laughs> 아니 진짜 우리 집 뒤에가 그거 북악산이라 가지고, 아 북한산이라 가지고 모기 새끼들 존내 많아. 다 그냥 싸그리 화염방사기로 불태워버려야 돼요.
이제 추적하지 못하겠네.
질주 안 켰으면 갔네 방금 이거. 야, 이 자식 씨, 길 슬쩍 막는 거 봐라.
6, 5, 4,
늙고 병든 칼질.
1.
늙어서 그래, 늙어서. 아, 뭐 가니메데 숙주가 있냐 여기에? 어? 그렇지, 이러면 됐다.
날 화나게.
좀비 속도가 빨라가지고 못 따라갔네. 와, 질주를 켰는데도 씨 못 따라가? 새로운 것 좀 해라. 맨날 먹던 것만 하지 말고. 맵? 근데 너희들 맨날 새로운 맵 하면 도망가잖아. 응? 나는 새로운 맵 하고 싶어. 너희들이 도망가서 그렇지. <laughs> 척수 못 질렀대요. 아, 죽음을 택하는 모습. <laughs> 아, 회심의 척수만 빗나가자. <laughs> 죽음을 택하는 모습입니다. 수치감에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린. <laughs> 와, 이게 안 죽었어? 피 5% 남았네? 진짜 늙고 병들었다. 늙고 병든 칼질이었다 진짜. 좀뮤 기관총 1위는 4MG지. 반동 약하고 데미지 좋고 연사력 빠르고. 일로 와잇! 미친 멈출 수 없는 8톤 트럭이 간다. 아우씨, 야, 좀비가 뭐 사방에서 나타나 이거. 야, 어떻게 네 발 중에 두 발이 빗나가냐 칼이. 나도 많이 늙었구나. 그렇지. 늙고 병들어도 좋아해줄게. 힘내. 너 나중에 내가 치매 걸려가지고 벽에 똥칠하면은 너한테 간다잉? 잘 보살펴줘야 돼 그때는. 바로 벽돌로 머리 찍고 요양원. 야, 이 새끼야! 얘 촉수 있잖아, 그치 얘들아? 아, 이거 질주 못 돌릴 뻔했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상대가 촉수 쓰기 전에 잡아가지고 다행인데 이거는. 나 이거 경직 좀 넣어줄 수 있냐 이거? 피해? 피해? 그럼 넌 총살이야. 가버려? 오우 씨, 이거 뭐야? 이게 안 질리네?
큰일 날 뻔. 아! 아! 근데 어떻게 총살시킨 좀비가 그 자리에서 부활하노? 이거 게임 진짜 이상하네. 아니, 내가 편집하면서 내가 말했잖아. 내가 편집을 맨날 하는데 내가 죽인 좀비가 내 주위에서 부활한다니까? 아, 이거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이거. 그래 그래 반갑다. 보고 싶었다 나도. 컷! 보내주시고. 아, 못 질렀다. 이게 아닌데. 가버려! 가보자 가보자. 내 인사는 안 받아주더만 속상하네. 뭔 소리야. 나는 모두한테 뭐야, 벌레야 나 왔다 이러면 그래 그래 반갑다, 그래 그래 오랜만에 본다 이러면서 다 이제 상황에 맞는 준비된 대사를 한단 말이에요. 무슨 소리야 그게. 인사처에 그래 그래 반갑다, 기랭기랭 반가워, 그래 그래 반갑다. 벌레야 예전에 동서울 터미널에서 만났던 게이 형이야. 그때 입사 받아줘서 고맙다 고맙다. 인사 받아줘서 나가 이 씨발아. 아오, 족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채팅창이 부배 저리 가라네. <laughs> 여기가 부배 방송이요, 공벌레 방송이요. 흔들어. 명령이다. 10년 흔들어. 그렇지. 아우 귀엽구만요 루나. 야 잠깐만, 명랑 다 터졌는데? 너 촉수 있지? 다 알고 왔어 너.
골목에 있었구나. 아씨, 미안하다. 도와줄 수 있었는데. 내가 명당에 좀비인 줄 알고 달려갔다가 씨 골목에 있는 애를 버려버렸네. 그렇게 됐다. 미안하게 됐다. 윈나타 한 판 할까? 윈나타가 사거리도 길고 경직도 있고, 어? 단점을 하고는 데미지가 조금 더 약한 거? 거의 두 배 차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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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가버려. 진짜 윈나타 사기다 이거. <laughs> 나타나이프 쓰다가 윈나타 쓰니까 그냥 느낌이 달라. 느낌이. <laughs> 이 편리함이 말이 안 돼요. 이게 닿는다니까요 사거리가? 이게 닿는다고. 이게 닿는다고. 이게 닿아요. 이게. <laughs> 심지어 한 대 찔리면은 경직도 있기 때문에 좀비가 다리 병신이 된다. 참고로 제가 잘한 게 아니라 그냥 윈나타가 사귄 겁니다 이거는. 가버려. 데미지는 확실히 막 600, 700 이 정도밖에 안 박힙니다 헤비 좀비한테. 원본 나타면 1300씩 막 박히는데 데미지 차이가 좀 있어요. 느낌이 다르긴 하네. 윈나타는 살짝 특수반에서 나눠주는 종이칼 느낌임. 그래도 뭐 이쁘시잖아 칼이. 한잔해. 윈나타 이제 못 얻냐고요? 다시 뭐 이벤트 하면 다시 또 뿌리겠죠. 또 큰 이벤트 하면은. 윈나타랑 윈자샷은 한정판 무기예요. 가끔 이벤트 할 때만 뿌리는. 성능 좋은데 마음 라운드는 숙주네. 으아! 으아! <laughs> 뚫어버리기. 내려가. 가버렸? 몇 명째야 이거? 몇 명을 잡아먹은 거야?